때마다 해줘야 하는 비료 작업이 힘드시다고요? 오레가, 슈퍼 오레가가 수고로움을 덜어드립니다. 간편하고 효과 좋은 완효성 비료, 오레가, 슈퍼 오레가. 한 번의 시비로 지속적으로 뿌리에 영양분을 공급하여 경제적 부담과 노동력은 낮추고 생산성은 극대화하는 완효성 비료. 한 번의 시비로 농사가 완성되는 경제적인 비료. 오래간다 오레가. 남해화학 오레가, 슈퍼 오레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중국의 김치 공정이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는 가운데 국내 김치업체들도 국산 농산물 원료 사용을 꺼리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김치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지만 자칫하다 국내 농가들이 얻는 이득은 전혀 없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건강식품에 대한 국제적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표적인 건강식품 김치의 인기는 하늘을 찌릅니다. 김치 수출 규모는 코로나19 발생 이후 2020년 1억 4,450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4년 새 2배 가까이 급증한 겁니다. 수출국만 전 세계 85개국에 이릅니다. 김치 원재료를 생산하는 농가들이 해외 시장의 급성장으로 인해 반사 이익을 얻는 게 당연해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이 김치를 자국 전통 음식이라고 주장하며 시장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는 데다 국내 김치 업체들도 수출용 김치 제조 과정에서 국산 원재료 사용을 기피하기 때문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수출용 김치 대부분이 중국산 고춧가루를 원료로 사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격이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일부 사용하시는 기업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메이저 기업들이 수출량이 많지 않습니까? 메이저 기업들에서는 중국산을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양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이에 농식품부는 국산 농산물을 활용한 김치 제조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김치 지리적 표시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김치산업진흥법이 개정되면서 김치 수출업체가 한국 김치 또는 대한민국 김치라는 용어를 쓰려면 지리적 표시 등록을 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 국산 농산물로 만든 김치만 외국에서 한국 김치라고 명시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이를 두고 일부 김치업체는 제조 원가를 낮게 유지하기 위해 김치 지리적 표시제 완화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수입 농산물로 김치를 제조해도 국가 브랜드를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겁니다.
일부 업체에서는 부재료 있지 않습니까? 수급이 좀 불안한 거에 대해서는 자기들이 수출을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너무 이 가격 경쟁력이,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는 우려가 있다. 수출 활성화를 위해서는 허용해달라는 의견이 있고.
하지만 김치 품질 향상과 농가와의 상생을 위해서 국산 원재료 사용을 고집하는 업체들도 적지 않습니다. 고품질 김치를 수출해 김치 종주국 위상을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농협의 김치 공장들은 근본적으로 농가의 소득 증대를 목적으로 원재료를 국산만을 사용해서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수입산 원재료를 전혀 쓰지 않고 국산 농산물을 사용해서 제품을 만들어 수출하고 있습니다.
일부 김치 업체의 이기주의에 지리적 표시제의 취지가 퇴색되고 있습니다. 김치 종주국이란 위상을 제고하기 위해선 국내 농가와의 상생이 필요해 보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최근 강원 지역을 강타한 폭설로 인해 농업 분야에서 대규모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특히 인삼 재배시설과 비닐하우스에 피해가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민관군이 힘을 합쳐 응급 복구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손현진 기자입니다.
최근 강원도에 내린 폭설로 인삼 재배시설과 비닐하우스가 내려앉는 등 농업시설에서 큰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이번 폭설로 148헥타르의 농업시설에서 119억 원의 피해액이 발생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추후 정밀조사에서 피해 규모는 이보다 더 커질 수 있다는 게 강원도 측의 설명입니다. 시군별 피해 규모를 보면 양구군이 44헥타르로 가장 많고 인제군과 춘천시, 홍천군과 화천군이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폭설은 물기를 많이 머금은 습설인 탓에 농업시설 피해가 더 컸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설별로는 인삼 재배시설에서 95헥타르의 가장 큰 피해가 났습니다. 이어 비닐하우스 50헥타르, 과수 1.8헥타르, 축산 0.7헥타르 등으로 집계됐습니다. 쌓인 눈이 기온 저하로 얼어붙으면서 초기 제설 작업 또한 원활하지 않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이 주민들 가운데는 60대 이상 고령자가 많아 복구 작업이 한층 더뎌지고 있습니다.
농로 들어가는 진입로 이런 데도 눈이 많이 쌓여서 차량 진입이 불가능한 곳도 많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농가가 가서 직접 뭐 얼마 피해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곳이 좀 있더라고요.
강원도는 대설 피해가 큰 10개 시군에 긴급 현장 지원단을 투입했습니다. 응급 피해 복구에 필요한 소요 자재 수급과 군부대와 유관기관의 일손 돕기 등 현장 지원에 나선 겁니다. 지역 농가의 피해 신고가 마무리되는 오는 12일부터는 정밀조사를 추진해 복구 계획을 확정하기로 했습니다. 민간 분야에서는 농협이 피해 복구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성희 농협중앙회장은 4일 폭설 피해가 발생한 강원 양구군과 인제군의 현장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농협은 이번 폭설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지원 방안으로 신속한 손해보험 조사와 보상, 피해 복구 인력 지원과 함께 재무이자 자금과 예산 지원 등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NBS 뉴스 손현진입니다.
이번 주부터 국회는 상임위별로 정부의 추가 경정 예산안 예비심사에 들어갑니다. 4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정부의 추경안에 농업 분야가 빠지면서 지역사회와 농민단체 등 각계의 비판 여론이 커지고 있는데요. 정치권에서도 여야를 막론하고 농업인 직접 지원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나와 추경안 심의 의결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19조 5천억 원이라는 역대급 규모의 추경안, 지난 세 차례의 재난지원금과 마찬가지로 이번 4차 재난지원금 지급안에도 농업 분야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농업계의 여론을 넘어 지역사회와 정치권에서도 농업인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농도인 전라남도 의회는 최근 기자회견을 열고 이 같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도의회는 코로나로 인한 정부의 영업 제한 조치, 학교급식 중단으로 인한 대량 소비처 감소, 집중호우와 한파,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등 계속된 재해로 수확과 소비가 모두 줄면서 농업인은 빈사 상태에 빠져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농업농촌이 회생할 수 있는 실질적이고 직접적인 재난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여야 구분 없이 정치권도 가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농해수위 의원들은 5일 농수축 산림인에게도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내용의 건의문을 발표하고 이를 국회의장과 민주당에 전달했습니다. 건의문에서 의원들은 1차적으로 전국 640만 소상공인에게 정부가 재난지원금 등 직접 지원 대책을 시행한 점을 고려해 농수축 산림인 250만 명, 113만 8천 가구 전체에 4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번 4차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농업인들이 포함될 수 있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농해수위 상임위에서 화훼 농가라든가 친환경 농가, 외국인 노동자들이 입국하지 못한 상태에서 발생한 피해 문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예산을 추가로 상임위 차원에서 요청을 할 거고요.
국민의힘 농해수위 소속 의원들 또한 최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농어업 분야 직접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의원들은 코로나19로 화훼농가와 친환경 농산물 생산 농가의 손실이 800억 원을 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지만 화훼농가에 대한 정부 지원은 금리 인하 등 20억 원 상당의 간접 지원에 그쳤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역대급 추경안에도 농어업 관련 예산은 전체의 0.1% 수준인 210억여 원에 불과하고 그마저도 농어업인 직접 지원이 아닌 단기 일자리 사업이 대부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번에도 농어업에 대한 직접 지원이 무산된다면 농업 분야의 피폐와 대한민국 식량 안보 위기는 가속화될 것입니다. 코로나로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는 농업 관련 산업에 대한 지원을 추진하고 특히 비료, 농약, 자재 등에 대한 경영비는 직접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야의 보완공언이 잇따르면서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농업 분야가 포함될 수 있다는 기대감도 나옵니다. 지난 5일 열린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의에서 이낙연 당대표는 코로나 피해가 워낙 심각해 추경안 규모가 충분하지 못할 것이라며 예결위와 관련 상임위 심사 과정에서 보완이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농어업도 피해가 큰 업종입니다. 비대면 수업으로 학교 급식이 없어지고 외식업 위축으로 농수산물 판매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하는 각종 행사가 금지돼 꽃 판매가 타격을 받았고 추경 심의에서 고려되길 바랍니다.
이번 추경안이 농업 홀대를 넘어 농업 패싱이 되지 않을까 하는 각계의 우려 속에 국회의 추경안 심사 과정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귀농하면 직장 생활을 끝내고 여유로운 생활을 꿈꾸며 농촌으로 내려간 부부의 모습, 혹은 자연이 좋아 농촌으로 떠난 가족의 모습을 떠올리실 텐데요. 오늘 NBS 뉴스 24에서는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생면부지의 농촌 마을에 홀로 귀농해 지역의 긍정의 에너지를 불어넣으며 희망찬 변화를 이끌고 있는 당찬 여성 농업 경영주를 만나봤습니다. 현장에서 남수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향인 부산에서 평범하게 직장 생활을 하던 백아름 씨는 2017년 농업의 미래 발전 가능성을 확신하고 경북 상주시 이안면으로 귀농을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시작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행복하고 주도적인 삶을 꿈꿨지만 31살의 젊은 여성이 생면부지의 농촌마을에 홀로 귀농에 정착하기까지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백 씨는 지속 가능한 농업과 농촌을 만들겠다는 의지 하나로 묵묵히 한 길만 걸었습니다.
어르신들도 그건 여자가 못한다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시긴 하셨었는데 어떻게 하는지 또 물어보기도 하고, 지속 가능한 농촌, 그리고 즐겁고 행복한 농촌, 지역과 마을과 상생하고 협력하는 청년 단체가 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여성 농업인이라는 이유로 주변의 우려스러운 시선을 받을 때마다 힘이 되어준 건 백 대표의 멘토 장동범 이장. 마을의 폐교를 선뜻 내어주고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그러자 마을로 또 다른 여성 농업인들이 모여들었고 청년 협동조합을 만들어냈습니다.
여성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요즘은 거주하는 공간이 시골은 좀 약간 개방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뭐 보안이라든지 이런 것도 걱정이 될 것 같다는 귀농을 해보니까 이미 청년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고 중간 지원 조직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곳에 귀농을 하거나 귀촌을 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되고.
백 대표의 주요 소득 작물은 쌀과 콩, 고추, 오이, 참깨, 생선으로 직접 액비를 만들어 친환경 농사를 짓고 직거래 장터와 온라인 시장에서 소비자들과 직접 소통하고 있습니다. 또 주민들의 가공품도 온라인으로 판매하면서 마을 경제를 살리는 데도 1등 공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오이가 인기가 되게 많은데요. 이렇게 맛있는 오이는 처음 먹어봤다 <laughs> 하시면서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지만 <laughs> 주로 소농가나 여성농가, 그다음에 고령농가의 농산물들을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백 대표는 앞으로도 지속 가능성이란 가치를 갖고 여성을 포함한 청년 농업인들과 붕괴되지 않는 마을 공동체를 만들고 망가진 생태계를 되돌리는 것이 목표라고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 그러기 위해서는 분산되지 않는 지역 조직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좀 중간 지원 조직을 키웠으면 좋겠다. 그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활동할 수 있는 활동비를 지원해줄 수 있는 그런 중간 지원 조직을 좀 키우고 그렇게 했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하면 분산되지도 않고.
최근 귀농을 생각하는 여성 1인 가구가 많아지는 추세인 만큼 현실적인 지원 대책을 강구해 여성들이 변화를 이끄는 농촌을 만들어 나가야 할 시점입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AI 등 가축 전염병 발생 시 매몰 처리 등 살처분에 드는 비용은 전액 지자체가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재정 자립도가 낮은 지자체 입장에선 큰 부담이 아닐 수 없는데요. 최근 국회에서 가축 살처분 비용의 국고 지원을 의무화하는 내용의 법안이 발의돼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하은 기자입니다.
지난 5일 기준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AI로 살처분된 국내 가금류는 모두 2,904만 8천 마리. 최악의 조류 인플루엔자로 기록된 2016년에서 2017년 살처분된 가금류 3,787만 마리의 76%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살처분 마리수가 늘어나며 농가의 시름이 깊어지는 것은 물론 지자체의 재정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매몰이나 렌더링 처리 등 가축 살처분에 드는 비용을 전액 지자체에서 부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행 가축전염병 예방법을 보면 구제역, 고병원성 AI 등 제1종 가축전염병의 경우 가축 살처분 비용을 국가가 일부 지원할 수 있다고 규정돼 있지만 의무 규정이 없어 사실상 유명무실한 상황입니다. 살처분 비용을 국가가 지원하지 않거나 지원하더라도 최소한의 금액만 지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라남도의 경우 지난해 발생한 고병원성 AI로 107억 원의 살처분 비용이 발생했고 전액 시도비가 사용됐습니다. 경기도 내에서 AI 발생 농가가 가장 많은 이천시의 경우도 총 25개 농가의 가금류가 살처분되며 총 36억 원을 부담하게 됐습니다.
230만 수 정도가 살처분을 해서 지금 한 36억 정도가 소요되고 있는데 이거를 전체 저희 시비로 감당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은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국가에서 국비로 좀 지원을 해주시면.
이에 국회에선 가축전염병 발생 시 살처분 비용에 대한 국비 지원을 의무화해야 한다는 법안이 발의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승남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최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가축전염병 예방법 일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제1종 가축전염병인 구제역, AI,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한 지자체의 재정 자립도, 가축 살처분 규모 등을 고려해 살처분 비용의 50% 이상을 국가가 의무적으로 지원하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재정 여건이 열악한 지자체의 부담을 줄이고자 지방자치제 재정 자립도가 50% 미만인 데가 거의 태반이잖아요. 이 시군구별 이 지자체의 살처분 비용은 거의가 이 법 테두리 안에서 지원을 받게 이게 될 수 있습니다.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할 경우 재정 자립도가 50% 미만인 지자체는 살처분 비용을 일부 국비로 지원받게 돼 재정 부담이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김승남 의원이 대표 발의한 개정안에는 지자체가 가축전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실시하는 통제초소 운영과 소독 등 방역에 소요되는 비용을 국가가 50% 이상 지원하게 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NBS 뉴스 김하은입니다.
정부가 내년도 하계 파종용 벼콩 팥 종자를 총 2만 3천 톤 규모로 생산해 공급할 계획입니다. 쌀의 적정 생산을 위해 다수확 벼 품종 보급을 감축하고 수량성이 우수한 콩 품종과 기계 작업이 용이한 팥 품종은 공급을 확대합니다. 권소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내년도 하계작물 보급종의 생산 및 공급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작물별로 살펴보면 벼는 총 21,800톤을 생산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적정 생산을 위해 벼 보급종 전체 공급량은 지난 2020년부터 조금씩 감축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동진, 운광, 새누리, 새일미 등 4가지 다수확 품종의 공급량이 꾸준히 줄어 내년에는 전체 공급량의 20% 수준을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로는 쌀 과잉 생산으로 인한 보관 비용을 줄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쌀의 적정 생산을 유도해서 가격 안정을 유도하기 위해서 다수확 품종을 줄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적정 생산을 유도하는 동시에 외래 품종이 차지하는 비율도 감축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고시히카리, 추청 등 외래 품종을 참드림으로 대체해 나갈 계획입니다. 내년에 공급되는 벼 종자는 농촌진흥청에서 개발한 품종 중 최고 품질 벼로 선정된 삼광과 영호진미 등을 비롯해 꾸준히 수요가 있는 신동진, 일품 등 총 27개 품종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조생종 6개, 중생종 4개, 중만생종 17개 품종을 고루 선정해 농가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콩 종자는 11개 품종, 총 1,292톤을 생산 공급할 계획입니다. 특히 논재배에 적합하면서 수량성도 우수한 선풍, 대찬 품종 공급을 대폭 확대합니다. 내년도 공급량은 선풍이 166톤, 대찬은 129톤입니다. 팥은 국산 팥 종자 수요가 늘고 있는 점을 감안해 국내에서 개발된 아라리 품종으로 50톤을 공급합니다. 아라리는 기계 작업이 용이하도록 개발됐고 앙금 제조용으로 사용이 용이합니다. 농식품부는 이와 함께 올해 하계작물 종자 잔여 물량에 대한 추가 신청도 받고 있습니다. 벼는 1,248톤, 콩은 1,000톤, 팥은 20톤 남아있는데 잔량이 완전히 소진될 때까지 공급을 진행합니다. 벼 정부 보급종을 공급받으려면 국립종자원 누리집이나 전화로 신청하면 됩니다. 콩팥 정부 보급종은 오는 19일까지 시군 농업기술센터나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NBS 뉴스 권수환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농어민위원회는 최근 공식 출범식을 개최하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전국농어민위원회는 17개 지자체에 있는 각 지역 농어민위원회와 농어민 현장 간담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지속 가능한 농업, 농어촌을 위한 다양한 정책적 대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원택 민주당 농어민위원장은 앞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농업, 250만 농어민을 위한 희망의 사다리가 될 것이라고 강조하며 제4차 재난지원금 지원 대상에 농어민도 포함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돈 자조금관리위원회는 최근 100% 한돈으로 만든 캔햄 로스팜의 싱가포르 수출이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 로스팜은 품질 좋은 국내산 돈육의 소비 촉진을 위해 제조된 제품으로 돼지고기 함량이 국내 캔햄 중 최고 수준인 95%에 달합니다. 한돈 자조금관리위원회는 이번 1차 4만 8천 캔 선적을 시작으로 연내 약 80만 캔이 싱가포르로 수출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지난 2월 출시 이후 누적 판매량 100만 캔 돌파에 이어 주목되는 성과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유엔 세계식량계획을 통해 코로나19로 식량난이 악화된 6개국에 식량 원조로 쌀을 지원해 전 세계 식량 위기 극복 노력에 동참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기존 예멘과 에티오피아, 케냐, 우간다 4개국에 시리아와 라오스 2개국을 추가해 총 6개국에 5만 톤 규모의 쌀을 원조할 계획입니다. 농식품부는 코로나19로 우리나라의 식량 원조를 요청한 국가가 대폭 증가한 점과 국내 쌀 수급 상황 등을 고려해 관계기관과의 협의를 거쳐 내린 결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농협 지역본부는 최근 부천시 대장동 관내 농수로에서 봄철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영농 폐자재 및 부산물 수거 환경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정용왕 본부장, 최성국 농협 부천시 지부장, 이호준 부천농협 조합장, 조원호 오정농협 조합장 등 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대장동 일대 농경지의 농업용수로 사용하는 동부간선 수로에서 폐비닐 등 영농 폐기물을 수거하고 인근 농경지에서 영농 부산물을 정리하는 등 봄철 미세먼지 저감과 깨끗한 농촌 환경 조성을 위한 환경 정화 활동을 펼쳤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